안녕하세요, 수험생 여러분. 패스트에듀 앱 사용법을 간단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수험 중이신 과목의 초성으로 항목을 찾습니다. 예를 들어 산업안전기사 수험생이시라면 초성인 시옷으로 바로 검색할 수 있습니다. 제공받으신 쿠폰을 등록하면 바로 문제풀이를 할 수 있습니다. 패스트에듀의 문제풀이 방식은 학습 모드와 모의고사 모드가 있으며 원하시는 기출 문제를 선택하고 우선 학습 모드로 진행합니다. 학습 모드는 문제풀이와 함께 즉시 정답과 해설을 확인할 수 있으며 중요한 문제일 경우 스크랩을 통해 되새길 수 있습니다. 오답노트에는 틀린 문제가 자동으로 기록이 되며 언제든지 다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패스트에듀는 기출문제뿐만 아니라 AI를 통해 관련 문제를 생성하여 다양한 문제풀이가 가능하며 AI 해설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. 또한 자신의 실력을 점검하기 위한 모의고사 모드를 통해 시간 체크를 하며 실전 대비까지 할 수 있습니다. 국가기술 자격증 시험은 패스트에듀와 함께 준비해보세요.